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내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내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네 시조가 범죄하였고 너의 교사들이 나를 배반하였나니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아멘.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주 예배를 비대면으로 예배드리게 되면 좀 안타까움이 있지만 그래도 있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 백미러를 뒤를 보면서 운전합니다. 그러니까 백미러를 보는 것은 뒤를 보는 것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앞으로 잘 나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일월 영어로 January라고 합니다. January라고 하는 말은 야누스라고 하는 달이라는 뜻이죠. 이 야누스라고 하는 것은 로마 신화, 신화에 나오는 신의 이름입니다. 이 야누스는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누스의 한 얼굴에는 뒤를 바라보고 한 얼굴은 앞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의 로마 사람들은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야누스의 한 얼굴로는 과거를 지켜보면서 다른 한 얼굴로는 미래를 바라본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새해의 문턱인 일월에 지나간 묵은을 다 보내면서 이제 과거를 다시 한번 묵, 그 반성하고 결산하는 동시에 새로운 한 해를 바라보면서 앞으로 펼쳐질 미래를 희망 가운데 맞으라는 교훈이 이 신화에 담겨져 있겠죠. 시작점에서는 언제든지 과거를 잘 정리하고 또 지금 시작하는 이 끝을 헤아려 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미국의 한 과학자는 지구에 만약 원자폭탄이 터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해 봅니다. 또 깜짝 놀랄 만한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구 표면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바닷물, 다시 말해서 이 수소 원자들이 연쇄 반응들을 일으켜서 전 세계가 한 장의 종이로 말아서 이글거리며 타오르는 그 불 속에 집어넣는 것처럼 순식간에 불타버리는 그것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느 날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말씀에서 이런 말씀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지구촌의 폭발한 주유소에서 주유소에 그 종이 한 장을 집어넣는 것처럼 이 지구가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러한 세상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순식간에 사라질 그러한 세계에 우리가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한 해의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인생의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생일이 있으면 장례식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끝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입니다. 이 종말을 지혜롭게 정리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시작을 멋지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끝날 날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삶의 지혜가 나오는 것입니다. 땅의 축복이 영혼을 흐리게 만들면 안 됩니다.
땅의 보물로 하늘의 부요를 빼앗겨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칭찬 듣고 살았다 할지라도 주님 재림하시는 날 일어나지 못하면 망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풍요로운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늘에 내 집을 준비하지 못했다면 그는 천국의 거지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종말론적인 종교인 것입니다. 종말, 신앙은 종말 승리의 약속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보면 종말로 나아가는 구원 공동체인 것입니다. 성경은 종말로 나아가는 지침서가 되고 예수님은 종말 구원의 표징이 되는 것입니다. 키에르케고라는 사람이 종말을 비유하는데 이런 비유를 들었습니다. 이 초만원에 이른 극장에서 이제 밖에서 불이 났습니다. 근데 이들 중에 누군가 불이야 소리를 지르면은 아비규환 수많은 사람들이 발에 밟히고 또 불에 아마 불 속에서 길을 찾지 못해서 헤매게 될 것입니다. 그 생각한 끝에 그 한 배우가 연극을 중단하고 이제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아주 차분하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밖에서 불이 났습니다. 화재가 나서 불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갑자기 불길에 불길이 났다고 해서 갑자기 서둘러 뛰어나가다 보면은 우리 모두 다 죽습니다. 출입구는요, 뒤에 있습니다. 좌우에 하나씩 또 있습니다. 출입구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부터 차례대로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내려가시면 어디에 불길이 타르고 있기 때문에 어느 방향 쪽으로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근데 그 극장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모두 그것조차도 이 배우가 연극인, 연극하는 줄 알고 박수를 치고 좋아하며 웃고 떠드는 것이었습니다. 이 배우가 이것은 실제 상황입니다 라고 아무리 몸부림쳐도 믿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연기가 스멀스멀 그 극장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불결이 확 순식간에 극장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여러분, 종말, 종말, 종말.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을 보면은 야, 이제 종말이다, 말세다 라고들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세다, 종말이다 라고 할 때는 어떤 위기감을 조성하기 위해서 좀 더 충성하라고 재밌으라고 연극하는 사람들이, 재밌으라고 하는 연극하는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롯의 친구들은 심판의 메시지를 농담으로 여기다 당했습니다. 노아 시대를 방주를 짓던 노아를 향해 세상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면서 농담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한날의 끝인 밤중이 되면 한날의 끝날, 한 해의 끝날, 곧 한 해의 새날이 될 때마다 우리는 날마다 내 인생의 종말을 기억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종말은 그 종말의 빛에서 오는 오늘 내가 사는 이 시간에 희망을 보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사는 이곳이 절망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끝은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은 공포와 불안, 절망과 한숨으로 얼룩진 땅에 희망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여기서 하나님이 행하신 새 일은 무엇입니까? 그 대답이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보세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은 저주의 백성을 축복의 백성으로, 비방거리들을 영광과 찬송의 자식으로, 공포에 시달리는 백성을 희망의 자녀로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시작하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에 간섭하시고 그것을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 이유가 대단히 놀랍습니다. 내가 잘났기 때문에 용서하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소중하고 귀하고 귀해서 용서하겠다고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지 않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이 용서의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그분에게 용서의 원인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내 자식이 벌벗, 벌거벗고 길거리에 뛰어다니면 누구의 수치입니까? 나의 수치가 되는 것입니다. 내 자식들이 더러운 옷을 입고 더러운 행동을 하고 이 골목 저 골목 해먹고 다니면 부모에게 수치가 되겠죠. 그래서 아이들을 깨끗하게 씻기고 새 옷을 입히고 단정하게 만들고 세상에 내어놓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 옷을 입힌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수치의 옷을 입고 세상거리, 세상의 그 조롱거리가 되고 맞아 피 흘리고 울고 실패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영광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행복하고 기쁘게 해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용서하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성이기 때문에 너희를 용서하라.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이유도 놀랍습니다. 그 방법 또한 놀랍습니다. 뭐라고요? 도말하고 기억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말이라 말은 뭡니까? 내가 지금까지 지은 모든 죄를 다 기록해 놓았는데 그 기록된 죄를 지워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기억지 아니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걸 다 불태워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완전한 사죄의 은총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완전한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세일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 세상에 용서보다도 더 큰 세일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사랑보다 더 큰 세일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히 멸망받을 수 없는 저 지옥의 백성들을 건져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구원의 역사보다 더 큰 새로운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적 중에 최고의 기적은 바로 내가, 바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마귀에겐 용서도 사랑도 구원도 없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구원 얻도록 힘을 썼다면 적어도 우리는 마귀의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말씀하십니다. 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내가 잊어버린 너의 죄를 너도 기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데 너가 기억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하는 말입니다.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세상에 재미있는 일들을 기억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포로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왔으면 포로의 근성을 버려야 되는 거잖아요.
우상 앞에 죄짓던 일을 씻어버려야 되는 거잖아요. 잘못된 과거 집착증 환자들, 과거 회상주의자들은 하나님의 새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것들을 다 내놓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다고 했으니 우리도 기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십팔 절에 보세요. 시작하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미 내가 새 일을 시작했는데 너는 왜 과거로 자꾸 돌아가려고 하느냐라고 말하는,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지나온 과거에 있었던 그 실패의 경험을 기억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번 실패했다고 영원한 실패자인 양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십 년 전에 저지른 허물과 실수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용서받았으면 하나님도 잊어버렸으며 여러분도 이, 여러분도 그것을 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잊어버렸, 하나님 잊어버렸으면 여러분도 믿으시고 잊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고 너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신다. 불쌍한 사람들아 아라시네. 너의 죄 사해 주사 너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무엇이겠습니까? 과거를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용서해버리는 것입니다. 실수의 허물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사랑인 것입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용서의 복음이요, 속죄의 기쁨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 안에서 우리는 과거로부터 해방되었으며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실패의 쓰라린 경험, 지난날 내 기쁨과 행복을, 행복과 평화를 빼앗던 모든 죄책감들, 이 시간 십자가 밑에 다 묻어버리고 새롭게 새해를 힘있게 출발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까지도 이용하셔서 새 일을 만들어 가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한 가지 사실 때문에 하나님은 나의 실수까지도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새 역사를 감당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 과거의 실패를 자꾸 들춰냅니다. 내가 옛날에 너 이랬지 이랬지 이랬지, 과거에 이랬지, 어린 시절에 상처받은 것을 자꾸 생각하게 합니다. 이전에 쓰라린 경험이 자꾸 나를 꽁꽁 묶어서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나 성령은 과거를 잊어버리게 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희망을 약속해 주십니다. 성령이 오면 환상을 보고 새로운 세계에 대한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연필 끝에 지우개가 달린 것은 실수한 자국들을 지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실패를 성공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우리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실수를 이용하십니다. 나의 허물까지도 들어서 쓰실 때 우리는 새 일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제가 안경을 쓰고 있는데 제가 안경에 이 먼지가 꼈다고 이 먼지 꼈다고 이 안경을 버리지는 않습니다. 안경이 때가 끼었다고 나의 안경을 망가뜨리지 않습니다. 사랑 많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 인생에 먼지 묻었다고 우리 인생을 폐기 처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우리 자녀들에게 실수가 있고 허물이 있고 약점이 있다고 있는 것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더 거룩하게 하시고 모자라는 것은 채우시고 약한 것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용하실 줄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해 동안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면서 승리의 행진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한결교회 성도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며 옛날 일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기 생각이란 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미움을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먼저 상처를 받습니다. 사랑과 용서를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가슴이 먼저 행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내게 능치 못함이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천이십일 년 동안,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함께 하시면 나는 새 일을 맛볼 수가 있다. 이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 당신의 역사를 제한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마음껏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당신의 능력을 내가 제한하지 않겠습니다. 내 마, 내 믿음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겠습니다. 대산을 옮기는 능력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은사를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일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한계 없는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제한이 없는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시겠다고 찾아오실 때 그 손길을 제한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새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작은 믿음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조그마한 비전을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기도를 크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고? 내가 채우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비전을 크게 세우리라. 내가 채우리라. 믿음을 높이 세워라. 희망을 높이 두어라. 내가 이루게 하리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 마을에 어린이들이 학교에 가기 위해서는 이 폐쇄된 그 철길을 건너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마을 아이들이 철길을 건너가다 중간쯤 가서는 그만 밑을 내려다보고, 밑을 내려다보니까 어지럼증이 있어서 그냥 빠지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동리에서 이제 통통하게 생기고 배가 이제 볼록 나온 아이는 아 끄덕없이 그 철길을 뚜벅뚜벅 잘 걸어가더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가 원인을 알고 봤더니 이 아이들은 철길을 건너가다 어떻게 합니까? 무서워서 밑을 내려다봅니다. 그러니까 그 무서움 때문에 밑으로 빠지는데 이 아이는 배가 이렇게 불러서 이, 이게 나와서 말을, 말을 하면서도 이렇게 밑을 내다보면은 못 보냐 보면 배뿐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뿐이 안 보이니까 무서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똑바로 쳐다보고 걸어가, 걸어가니까 절대로 떨어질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고 그 철길을 잘 건너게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도를 보면 파도 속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보고 걸으면 파도를 밟고 걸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날 삼키려고 찾아왔던 악한 사탄을 밟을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파도를 우리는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시련의 파도를 밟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앞에 넘실대는 홍해를 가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앞을 가로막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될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힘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이 환경 속에서도 오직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코로나를 바라보지 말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새 역사를 이루는 사람들이 결국은 무엇이겠습니까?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 이 소식을 백성들은 들었습니다. 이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죄책감에 시달렸던 백성들에게 복의 잔이 넘치게 됐습니다. 수치와 비방 대신에 감사와 찬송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잃어버리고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던 백성들, 강가에 모여서 녹슨 거문고를 닦아서 찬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원망하고 상처를 주고 받던 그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격려를 하기 시작합니다. 서로 축복합니다. 서로 기도합니다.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공포와 불안이 떨, 공포에 떨던 그 백성들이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찬양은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한 해 동안 여러분 불평 대신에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원망의 지난 날을 다 묻어버리고 찬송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개울창을 내려다보던 눈을 열어서 저 높은 곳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놓은 아름다운 그 자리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 성령이 우리에게 오면 환상을 보고 꿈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감사와 찬송은 예방제가 됩니다. 감사와 찬송은 해독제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와 찬송은 방부제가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세상이 썩고 오염되었다 할지라도, 여러분을 유혹하는 시험이 불길이 강하게 여러분을 몰아친다 할지라도, 거세게 몰아친다 할지라도, 감사와 찬송은 이 모든 것을 물리칠 낼 수 있는, 그리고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수 있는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의 환경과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그리스도인이 절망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